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발톱을 깎으면서 어머니가 생각났습니다. 폐렴으로 병원에 계시는 동안 자라난 발톱을 깎아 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문득 문득 어머니가 생각나면 눈물이 납니다. 잘 못해드렸다는 생각이, 아, 생각에 아쉬운 마음이 들죠. 내가 지금 산다는 것은 어쩌면 누군가를 기억하는 것이리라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빨리 잊으라는 말만큼 무정한 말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요엘서는 참 독특합니다. 언제 쓰였는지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떤 특정한 시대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늙은 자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 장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공동체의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을 말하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녀들에게도 말하고 또 다른 후세들에게도 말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래 살았던 노인도 보지 못했던 일을 또 앞으로의 후손도 경험해보지 못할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떤 특정한 시기에 일어난 일임에도 그때를 밝히지 않습니다. 단지 그 일이 발생했다는 것만 이야기하죠. 이것은 마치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애구, 메뚜기 재앙처럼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메뚜기가 곡식을 먹어 치웁니다. 사 절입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메뚜기의 모든 종류가 등장합니다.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 정도면 됐지 않았을까 했는데 또 다른 메뚜기가 들이닥치는 거죠. 역사상 전무후무한 재앙을 맞았습니다. 이러한 재앙이 시대를 넘어서 또 반복되는 것은 어쩌면 어느 한 시대를 특정하지 않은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를 벗어나겠다 싶었는데 계속되는 변이는 마스크를 벗지 못하게 만듭니다. 너무나 힘든 시기를 지나면서 원망이 생기고 눈물이 납니다. 언제까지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가 가늠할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 무엇보다 가슴이 아픈 일은 누군가에게 잊혀지는 것입니다. 역사를 쓰는 존재가 인간이며 역사의 주체로 살아가려 애쓰는 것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재난의 현실 속에서 애굽에 내려졌던 재앙이 자신들에게도 일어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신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전무후무한 재앙 속에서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기억하십니다. 전무후무한 재앙 속에 여전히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내 땅이고 내 포도나무며 내 무화과 나무입니다. 결코 이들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육 절 칠 절은요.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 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그런데 왜 이들에게 이런 재앙이 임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신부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특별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은 사람이 다스리는 통제된 사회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백성에게 주어진 선물이죠. 그들은 떠날 수 있으며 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재앙이 주어지는 것은 그들로 돌아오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약혼한 신랑을 잃어버린 신부의 슬픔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심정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허락한 재앙은 기억되어야 할 것이다. 그 기억은 결혼을 약속한 신랑을 어느 날 잃어버린 어린 신부의 기억이다. 팔 절 말씀이요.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의 때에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약혼한 남자를 갑자기 잃어버린 여인의 슬픔을 어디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허락하신 재앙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영원한 아픔을 제사장이 슬퍼하는 것입니다. 재앙은 단순히 고달픈 삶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를 드러내는 상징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만사 형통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신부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죠. 그것은 단지 이 땅에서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즐거움은 잠시의 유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회복은 영원한 평안을 누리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의 삶으로 그친다면 세상이 정답이고 권력이 전부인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개인의 인생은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영혼의 문제가 세상의 쾌락으로 완성되지 않음을 기억시키는 이 땅의 소망으로 부르신 것이죠. 결코 재앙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재앙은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근본적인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오늘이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재앙을 만나고 이 땅에서 어려운 현실을 부딪힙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은 자로서 이 땅을 오늘도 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